올 1등급 대 나 6월 모의고사 준비 전격 비교. 나와는 180도 다른 공잘알들의 6모 준비 꿀팁. 커뮤니티 게시글 39개, 유튜브 영상 48개, 댓글 운수 90개, 빅데이터로 싹 다 정리해왔다. 후! 모의고사 국영수 5등급인 와타시, 중간고사가 끝난 뒤로 단 한 번도 연필을 잡지 않았어요. 일단 전과목 기출 싹 다 풀기, 개념 문제 풀이 인강 싹 다 듣기, 방구석에서 발굴해온 플래너에 빼곡하게 적어봐요. 드디어 완성이에요. 근데 벌써 잘 시간이네. 그냥 내일부터 해야겠다. 플래너는 매일매일 올체크가 기본. 공부계획은 거창하게 세우기보다 평소 공부량에 맞춰 세워줍니다. 목표는 국어비문학 딱 한 문제만 틀리기 와 같이 최대한 구체적으로 세워둬요. 이러면 동기부여 오지게 되고 시험이 끝나고 내 수준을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3모 때 나를 괴롭혔던 밈지문의 악몽이 떠올라요. 이번엔 독서 영역을 집중적으로 훈련할 거예요. 실제로 1등급 학생들 대부분은 9모전까지 취약한 과목을 안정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에 집중한다고 해요. 기출 많이 풀면 좋다던데 그렇다면 빅데이터 메타로 5개년 기출 싹 돌리면 되겠지? 이해도 안 되고 모르는 문제 투성이지만 푸는 데에 의의를 두기로 해요. 다 풀었더니 2시간 순삭이에요. 원래 모의고사 하나 풀려면 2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시간 절약했어요. 개이득! 기출 풀 땐 시간 재면서 푸는 게 기본! 가장 효율적으로 문제 푸는 법을 터득해야 해요. 마킹 시간도 미리 정해두면 good이에요, good! 기출 문제는 딱 2, 3개년이면 충분해요. 오히려 기출은 N회독이 핵심! 하지만 무작정 여러 번 푼다고 기출 문제를 완전 정복할 수 없겠죠. 공잘알 형님들의 기출 N회독 풀이법 들어간다! 문제를 다 풀었다면 반드시 모든 문제의 모든 선지를 분석해봐요. 맞힌 문제라도 예외는 없어요. 이렇게 문제집에 여백 없이 빼곡하게 필기를 해놓아요. 한 번 풀 때마다 모든 문제를 꼼꼼하게 살펴보면 기출 200% 활용 끝! 문제 풀고 나면 바로 채점 조져요. 오, 이거 맞췄네? 찍은 거 맞으니까 기분 째져요. 동그라미 가득한 모습에 흐뭇하게 미소 짓고 있는데 아 뭐야, 틀렸네? 기분이 팍 상해요. 틀린 문제는 답지 한번 쓱 보니 이해가 되는 것도 같아요. 생각보다 하찮은 점수에 쳐다도 보기 싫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어요. 1등급 공잘러들은 채점 후에 맞은 문제가 아닌 틀린 문제에 집중해요. 단순 실수라면 무엇 때문에 실수했는지 체크! 몰라서 틀렸다면 무조건 개념 정리 다시 조져요. 찍어서 맞은 건 그냥 몰라서 틀린 거나 다름없어요. 그 중에서도 모든 공잘알 형님들이 눈 부릅뜨고 집중하는 문제는 바로 헷갈렸던 문제! 왜 헷갈렸는지 정답과 오답의 이유를 정확히 짚고 가줍니다. 그리고 문제가 완전히 이해될 때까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해요. But 100만 년 동안 고민만 하는 건 크게 의미 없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해설지 젖줄 찬스 쓰고 킵 고민해봐도 괜찮! 완전히 이해가 됐다면 포스트잇으로 오답 키워드 적어놓고 복습 암기 조져줘요. 지금 오답 정리한 문제들은 인덱스로 잘 표시해뒀다가 나중에 꼭 다시 풀어봅니다. 어려운 문제는 혼자서는 도저히 안 풀릴 것 같으니 문제풀이 강의부터 조져버려요. 인강쌤이 어찌나 설명을 잘하시는지 눈으로만 보는데도 이해가 쏙쏙 되는 것 같아요. 인강 다 듣고 나니 어느새 1시간 반 뚝딱 지나있어요. 순공시간 채웠으니 쉬러 갑니다. 1등급 공잘알 학생들은 인강을 듣기 전 무조건 혼자 문제를 연구해보는 시간을 가져요. 문제를 다 풀고 인강을 듣는 건 기본 of 기본이고 틀린 이유를 나름대로 분석하고 푸는 법을 충분히 연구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죠. 인강은 반드시 내가 분석한 게 맞는지 검증하는 용도로 사용해야 합니다. 인강 들은 후 30분은 복습하고 다시 풀어보는 시간! 인강쌤이랑 풀 땐 술술 풀리던 문제가 혼자서 풀면 잘 안 풀리거든요. 속상하지만 인덱스 표시해두고 손에 익을 때까지 반복해서 풀어줍니다.
Oh my god.
구독해라 후! 이상이다! 다음에도 빅데이터 분석해서 좋은 꿀팁들 많이 들고 올게. 그럼 구독하시고 6모 잘 봐요 여러분. 바이!